미국에서 오젬픽, 위고비들을 필두로 하는 이런 비만 치료제들인 이제 제이형 당뇨 치료제인 지엘피 원 처방약과 같은 이제 체중 감량 주사제의 인기가 이렇게 급증하면서 관련된 사업들에 미치는 영향이 커지고 있는데요. 현재 미국의 이제 성형외과와 이제 비만외과 의사부터 뭐 영양사, 개인 트레이너들까지도 여러 건강 및 피트니스 전문가들이 미국의 최근 약물 기반 다이어트 인기 트렌드의 파급 효과를 뭐 피부로 느끼고 있다고 이렇게 입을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씨디씨죠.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에 따르면 현재 미국 성인 열 명 중 네 명꼴로 비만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즉 미국 사람의 열 명 중 네 명은 비만이란 말이죠. 의학계에서 지엘피 원 수용체 작용체로 알려진 이 새로운 종류의 비만 치료제는 식욕을 이렇게 감소시키는 효과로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모건 스탠리 연구에 따르면 이런 오젬픽과 위고비 같은 지엘피 원 약은 잠재적으로 칼로리 섭취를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으며 이는 결국 체중 감소 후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위고비 제조업체죠. 노보노디스크사는 이제 미국에서 이 약을 복용하기 시작한 사람들의 숫자는 지난 십이월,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의 약 오천 명에서 현재는 매주 이만 오천 명에 달해 수요를 따라잡기 위해 제조를 늘리게 됐다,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또 다른 비만 치료제 제조사인 젭바운드를 생산하는 일라이 릴리사도 이번 주 매출 전망을 상향 조정했다고 하는데, 당뇨병 치료를 위해 수년 동안 많은 지엘피 원이 존재해왔지만 최근에서야 비만 치료제로 각광을 받고 있어 블룸버그 인텔리전스에 따르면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팔백억 달러 이상으로 치솟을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체중 감량을 위해 미국인 중 일 퍼센트 미만이 지엘피 원 투약을 하고 있지만 이제 모건 스탠리 주식 분석가들은 이 수치가 이천삼십사 년대까지 십 퍼센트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즉 현재로부터 한 열 배 이상 수요가 있을 거다, 이런 말이죠. 애틀랜타 성형외과의 조나단 응웬 의사는 약의 부작용에 대한 책임 우려 때문에 지엘피 원을 처방하지 않기로 결정했다라고 합니다. 이제 그러나 응웬 의사는 환자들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지엘피 원을 투약한 후 이런 체중 감량에 성공한 사람들이다. 이 환자들은 체중 감량 후 축축 처지는 피부를 제거하기 위해 온다라고 말했다고 해요. 즉 이러한 비만 치료제의 부작용들도 최근 들어 다시금 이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헐리우드의 유명인인 킴 카다시안의 주치의 사이먼 오리아는 공개적으로 오젬픽 사용에 대한 경고를 남겼는데요. 이제 피부과 전문인인 그는 오젬픽을 사용해 단기간에 이렇게 살이 빠지게 된 환자들에게 단기간에 살이 빠지게 된 이런 환자들에게서 엉덩이가 쪼그라들고 온몸의 피부가 이렇게 처지는 증상이 발견되면서 흉하게 처진 몸을 가리기 위해 오젬픽 주사자들이 오히려 엉덩이에 필러까지 맞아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다 이렇게 말했고, 오젬픽의 치명적인 부작용은 이 외에도 한 가지가 더 있는데 바로 탈모라고 해요. 그래서 영국의 당뇨병 커뮤니티 디아베티스에 따르면 많은 여성들이 오젬픽을 사용하면서 심각한 탈모를 경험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 역시 복용하면서 유명세를 얻은 비만 치료제 위고비 역시 부작용이 상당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제 네이처 뉴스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위고비 사용을 시작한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일 년 내에 약물 사용을 중단을 했는데 그 이유 중 하나가 부작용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위고비의 가장 흔한 부작용은 주로 위장관 관련된 문제로 이렇게 막 구역질, 구토, 설사, 변비, 복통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부작용이었고, 드물게는 췌장염, 저혈당증, 갑상선 종양, 알레르기 반응 등이 또 나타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해요. 노보노디스크에 따르면 사 년 동안 약 십칠 퍼센트의 환자가 위고비 복용의 부작용, 주로 이렇게 메스꺼움, 이런 구역질 이런 것으로 인해 치료를 실제로 중단했다고 합니다. 더불어 위고비의 체중 감소 효과는 이제 뚜렷하지만 사용 중단 시 체중이 다시 증가하는 이런 요요 현상이 나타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발표된 의학 논문에 따르면 약 팔백 명 참가자가 위고비 주사와 함께 식이요법, 운동 이렇게 상담을 받으면서 한 사 개월 동안 평균 체중이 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지만 이후 약 복용을 중단한 뒤에는 일부 참가자들이 일 년 뒤 체중이 거의 다시 칠 퍼센트 이상 다시 늘었다고 해요. 어쨌든 이제 미국에서 위고비, 오젬픽 등이 비만 치료제로 이렇게 인기를 끌면서 패션업계가 활짝 웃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 비만 신약으로 이렇게 날씬해진 이들이 기존보다 더 작은 치수의 옷을 구매하고 나서 기존과 다른 성격의 매출 증가세를 이렇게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며칠 전 월스트리트저널은 이제 미국 여성복 업체 리파이트 백사십팔의 최고 경영자인 퀸의 발언을 이용해서 고객 중 오 퍼센트가 체중 감량으로 새 옷을 구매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주로 십이 사이즈의 옷을 입던 고객들이 이제 그 절반이죠. 뭐 육 사이즈나 팔 사이즈로 치수를 줄여 새 옷을 사고 있다라고 말했다고 해요. 참고로 미국 여성복 사이즈 십이는 한국 사이즈로 이제 엑스라지, 그리고 육 사이즈는 이제 미디움 정도에 이런 해당한다고 합니다. 여기 의류업체 퀸 씨이오는 이제 매출 증대 외에도 작은 사이즈는 원단의 이런 사용량이 적기 때문에 비용도 절감하고 있다면서 만족감을 드러냈다고 해요. 대기업의 폴로 셔츠, 플리스 재킷 등을 판매하는 올스타 로고 역시 지난 일 년간 빅 사이즈 의류 수요가 거의 반토막이 났다고 하는데요. 이전에는 엑스트라 아니면 엑스트라 라지 등 이런 빅 사이즈 판매 비중이 높았다면 최근에는 한 사이즈 이상 낮춰서 이렇게 의류를 구매하는 소비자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비만 신약 복용자의 비중이 높은 일부 지역에서는 사이즈별 매출 희비가 더욱 뚜렷했었는데요. 이제 시장 조사 업체 임팩트 애널리틱스가 이제 뉴욕 맨하탄의 이런 어퍼 이스트 사이드에 위치한 오프라인 매장의 구매를 이제 분석한 결과 올해 일 분기 열두 개의 브랜드 빅 사이즈 셔츠 판매량이 이천이십이 년 같은 기간에 비해 거의 십 점 구 퍼센트 이상 감소했고 같은 슬림 사이즈의 셔츠 판매량은 거의 십이 퍼센트 이상 늘었다고 합니다. 여성용 드레스와 스웨터, 그리고 이제 남성용 폴로 셔츠와 티셔츠에서도 비슷한 추세가 나타났는데 지난번 코로나 장기화에 따른 활동량 저하로 최근 몇 년간 이렇게 소매업체들이 이제 플러스 사이즈용 옷을 이렇게 추가하기 위해서 서둘렀던 것과는 이렇게 대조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시장 조사 기관 트릴리언스 헬스에 따르면 이 지역은 이제 뉴욕시에서 체중 감량을 위해 비만 신약을 복용하는 이들이 집중해 있는 것으로 이제 파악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뉴욕에서 어퍼 이스트 쪽은 이제 부촌으로 알려졌으니까 당연히 이제 이런 약들이, 비만 치료제 약들이 미국에서는 절대 싼 값이 아니죠. 보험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값이 많이 나가는 음, 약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대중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약은 아니죠. 최근 임팩트 애널리틱스 씨이오는 사이즈 변화가 체중 감량으로 인한 것인지 아니면 옷 스타일의 변화로 인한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이런 뚜렷한 변화는 이례적인 현상이다 라고 진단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월스트리트저널은 초기 downsizing, 그러니까 치수 이렇게 치수를 줄여서 입는 것은 브랜드와 의류 유형 전반에 걸쳐 일어나고 있다라면서 업계 임원들은 아직 이것이 체중 감량약이 원인이라고 백 퍼센트 이렇게 확신할 수는 없지만 이런 변화는 지금까지 본 것과 다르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전했다고 해요.
또한 미국, 캐나다, 호주 팔백 개 이런 소매업체에서 이브닝 가운과 기타 정장을 판매하는 아마라라는 의류 업체의 공동 창립자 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는 지난 일 년간 소매업체들이 더 작은 사이즈가 필요하다고 이렇게 말해왔다라고 하면서 최근 제로, 그러니까 영에서 팔 사이즈 판매는 늘리고 십팔에서 이십사의 플러스 이런 엑스라지 사이즈는 줄이고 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근데 일각에서는 이렇게 섣부른 낙관론을 경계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비만 치료제 비용이 매달 천 달러, 그러니까 약 백삼십팔만 원이 넘고 오젬픽의 경우 체중 감량 목적으로 쓰일 경우 보험을 적용받을 수 없어서 의료 수요를 이렇게 촉진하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한 한편 일부 이런 패션 기업들은 플러스 사이즈에 대한 수요 감소를 이렇게 우려하고 있는데요. 의류 소매업체 토미 우드 씨이오는 어, 체중을 줄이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매우 큰 남성을 위해 디자인된 Big and Tall 이런 컬렉션의 판매가 줄어들 수 있다라면서 앞으로 이제 무엇을 걱정해야 할지 고민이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렇게 미국에서 위고비와 오젬픽 등이 비만 치료제로 인기를 끌면서 글로벌 식품기업 네슬레가 이를 투약한 소비자들을 겨냥한 맞춤형 제품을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네슬레는 다이어트를 위해 오젬픽이나 위고비를 투약한 소비자들을 위해 섬유질과 단백질이 풍부한 새로운 식품 라인 바이탈 퍼스트를 출시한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런 바이탈 퍼스트는 통곡물 볼, 그리고 이제 단백질 파스타 볼, 그리고 샌드위치, 피자 등 열두 가지 제품으로 구성되고 단백질과 비타민 A, 철분 등 이런 필수 영양소를 포함해서 각 제품당 사 점 구구 달러, 거의 이제 오 달러 이하로 판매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네슬레 측은 자사의 신제품이 체중을 관리하는 과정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균형 잡힌 식단을 지원하는 데 매우 적합하다면서 특히 체내에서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인 지엘피 원과 비슷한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미국의 비영리 연구소 카이저 가족재단 케이에프에프는 이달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미국 성인 여덟 명 중 한 명꼴로 지엘피 원 작용제를 투약 중이라고 밝혔는데 이들 중 삼십팔 퍼센트는 체중 감량이 유일한 투약 이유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네슬레 북미 지역 최고 경영자 씨이오인 스티브 프리슬리는 이제 더 많은 미국인이 이런 비만 치료제를 투약함에 따라서 자사 경영진은 이들 소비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기회를 보고 있다라고 밝히면서 이러한 바이럴 퍼스트는 올해 말 미 전역의 일부 매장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미국은 정말 비만인 사람들이 많은 나라 중에 하나여서 이런 당뇨병 치료제가 나왔을 때, 그러니까 사실은 당뇨병 치료제지만 어, 지금 기사에서 보도된 것처럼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비만 치료제로 이렇게 지금 복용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제 주변에 이제 미국 간호사들도 이제 막 작년에 한번 열풍이 싹 불었어요. 그래서 갑자기 뚱뚱했던 분이 막 삼 개월 만에 얼굴이 이렇게 막 반쪽이 돼가지고 나타나니까 주위 간호사들도 막 다들 막 처방받고 약, 약 복용하면서 갑자기 살들이 다 확 이렇게 빠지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살이 갑자기 확 빠지니까 이제 피부들이 이렇게 확 처지면서 어, 특히 이제 얼굴에 막 주름이 다 막 자글자글해진 거예요. 다 진짜. 기사에서 말한 것처럼 진짜 갑자기 피부들이 확 이렇게 처지면서 어, 주름이 자글자글해서 더 늙어 보이는 거죠. 어쨌든 지금 약이 출시된 지 몇 년밖에 안 됐지만 이제 더 시간이 갈수록 이제 트랙 레코드가 생기면서 이제 부작용들이 더 많이 나올 거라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지금은 이제 약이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제 그만한 부작용들을 연구할 그런 사례라든지 그런 예시들이 많이 부족한 편이지만 이제 시간이 갈수록 더 나오겠죠. 뭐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이제 거의 대부분의 약물은 항상 잠재적인 부작용들이 있어요. 이게 어떤 사람한테는 발현이 되고 이제 어떤 사람은 이제 발현이 됐는데도 모르고 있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한테는 이제 발현이 안 될 수도 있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일단 가장 좋은 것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제 적당히 먹고 이제 운동하고 이런 전통적인 방법이 솔직히 부작용도 없으면서 실제 이런 건강도 더 좋아지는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